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북한 비핵화 주장은 명백한 거짓이요 위선이다. 북한의 핵 위협이 실제로 발하면 미국은 자국의 도시가 파괴되는 걸 감수하고 한국에 도움을 주지 못할 것이다. 곧 핵우산은 의미가 없다. 동북아 안녕과 평화를 위해서 한국과 일본이 동시에 핵무장을 추진하는 것이 답이라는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따라서 대만도 핵무장을 할 것입니다. 핵을 가진 나라가 핵 없는 나라를 날마다 위협하는 이때는 다 같이 핵무장을 하는 게 평화의 지름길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미국이 6.25 전쟁 단초를 얼마간은 제공한 바가 있으며 한국의 미사일 사거리 제한으로 한국군의 군사기술을 40여 년간 묶어두었다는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마땅히 현 시점에서 미국은 한국의 핵무장을 돕는 것이 동맹다운 모습이라고 말씀드릴까 합니다. 10월 31일 북한이 대륙간 탄도탄을 고각으로 발사했는데 7,000km까지 상승해서 거의 수직으로 낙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1000여 킬로를 날아갔어요. 이것을 정상각으로 발사한다면 15,000km 사거리를 가진 대륙간 탄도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미국 무부 장관이 발표하기로 북한 비핵화를 한다고 아직도 논하고 있어요. 이것은 엄연한 한국에 대한 거짓이고 위선이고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비핵화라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북한은 수십 년간 그 혹독한 제재를 이기고 결국은 핵무장을 완성했는데 지금에 와서 어떻게 비핵화를 할 수 있겠습니까? 타협과 당근으로 비핵화를 유도한다. 그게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매우 역설적이지만 현실적인 방법으로 인도처럼 국제사회가 북한 핵무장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현실적이지 않을까요? 비핵화라니, 북한은 지금 핵을 앞세우면서 남한을 아예 침공할 준비를 하는 판인데 어린 반푼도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비핵화를 주장하는 것은 오직 한국에만 해당한다고 보는 게 타당하며 북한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미국이 북한이 핵 공격을 시도할 때, 한국이 당했을 때 미국의 자기 도시들이 북한 핵 공격에 날아갈 걸 감수하면서 한국을 지원할 수 있겠나? 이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건 어떤 나라 대통령도 그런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처지가 바뀌어서 우리나라가 반대로 누구를 지원한다 해도 지원할 수 있겠습니까? 서울이 날아가는데 그건 말이 안 돼요. 이건 현실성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그동안 미국이 한국에는 절대적인 보호 세력이었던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도 그동안에 많은 실수를 했고 미국 때문에 한국이 군사적으로 기술적으로 발전하는데 큰 장애도 겪은 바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오늘 저 6.25 동란 때부터 더듬어서 살펴볼까 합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절대로 반미주의자도 아니고 더더구나 친북이나 친중국은 아예 아니니까 그런 줄 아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미국의 미사일 사거리 및 탄두 중량 40년간의 제한. 미국은 1979년 한미 미사일 지침을 통해 한국의 미사일 사거리를 80km로 탄두 중량을 500kg으로 제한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조금씩은 풀렸으나 2021년까지 완전히 해제되지 않아 한국의 장거리 미사일 개발이 지연됐고 자주방위력의 한계를 가져왔습니다. 북한과의 불균형. 북한은 진즉 독자적인 미사일 개발을 통해 작금의 미사일 ICBM을 완성했지만 한국은 미국의 고체 미사일 사거리 제한과 탄두 중량 제한 등으로 효과적인 기술 개발과 억제력을 갖추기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않았다면 한국이 결코 인공위성이나 탄도미사일 부분에서 일본, 중국, 북한에 뒤처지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그러한 제한은 한국의 자주 국방 역량을 약화했으며 한국의 방위력 강화가 상당히 늦어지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둘째, 6.25 한국전쟁 발발에 미국 정책이 미친 영향을 미쳤으니 당시 미국 국무부 장관 딘 애치슨은 한반도를 방어선에서 제외하는 에치슨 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한반도가 미국의 전략적 방어선에서 제외된 것으로 해석되어 북한이 남침을 결심하는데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미국은 당시 한국군에 기본적인 소총과 박격포만 지원하고 탱크와 전투기 같은 중화기는 일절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북한은 소련으로부터 탱크와 항공기를 비롯한 다양한 중화기를 지원받아 강력한 군사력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소련은 뿐만 아니라 북한군 20만 명을 비밀리에 훈련까지 했습니다. 이로 인해 당시 한국군은 북한의 침략에 대응할 준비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에서 일부 군사자원을 철수하며 한국을 내버려뒀으며 이는 북한이 남침을 단행하는 데 있어 결정을 재촉한 요인이 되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다행히 미국이 이후 전쟁에 개입하여 남한을 방어했으나 초기 방치와 지원 부족이 전쟁 발발을 촉진시켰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다만 전쟁 후 기아선상의 헤매는 한국의 1년 예산 90% 이상 대부분은 무상원조하여 기아에서 벗어나게 해준 고마운 나라입니다. 더하여 그로부터 또 10년간은 거의 이자가 없는 저리의 장기 차관을 공여해서 한국이 일어서게 도와주었으며 상호방위조약에 따라 한국을 지금까지 방어한 고마운 존재임은 틀림없습니다. 아마도 그동안 미군이 적당하게 중간에서 막지 않았다면 남북 간의 전쟁이 한두 번 더 터졌을 것입니다. 셋째, 미국이 한국에 제공하는 핵우산은 북한의 핵위협에 대한 억제력을 제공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북한이 핵을 사용할 경우 미국이 자국의 도시와 국민을 위험에 처하게 하면서까지 개입할지는 절대적인 의문이 제기됩니다. 이는 한국이 실질적 방어수단 없이 위협에 노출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북한은 이미 핵을 완성했으며 이를 포기할 가능성은 작습니다. 미국의 비핵화 주장은 한국의 핵무장을 억제하기 위한 전략일 수 있으며 현실적으로 한국의 안보를 보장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동북아에서 중국과 러시아는 북한을 지지하거나 지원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로 인해 한국은 미국의 핵우산만으로 안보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넷째, 북한이 이미 핵무기를 완성하여 한국을 위협하는 상황에서 한국은 독자적인 핵 억제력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 중국, 러시아 세 핵보유 국가의 위협에 대해 자주적인 방어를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NPT 핵확산 방지를 목적으로 하나 북한의 핵보유와 같은 예외는 동북아에서의 불균형을 초래했습니다. 자국의 생존과 방어를 위해 한국이 탈퇴하고 핵무장을 고려하는 것은 현실적인 안보 전략일 수 있습니다. 핵확산 금지 조약 NPT의 제10조 1항에 따르면 당사국은 핵을 가진 적대국이 자국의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조약에서 탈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핵위협과 같은 중대한 상황에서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탈퇴를 선언하려면 3개월 전에 모든 조약 당사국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통보해야 하며 탈퇴 사유를 명시해야 합니다. 한국과 일본이 핵무장을 통해 억제력을 확보하면 북한의 핵 위협을 상쇄할 수 있는 실질적 억제력이 형성될 것입니다. 이는 동북아 지역의 평화와 군사적 긴장을 줄이는 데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